교인 2명, 거기서 교인 2명 다
음,
단성교 교인, 단성교 교인 10명과
음.
어,
여기 와이파이는 안 돼요? 음,
교회 때 나왔는데 검사도
음, 음. 와이파이 스피드. 음,
음,
음. 이,
주차를
예, 맹장수술 잘했습니다.
목이
좀 링거 맞고 마취가 풀려서 배가 아파요.
나한테 맡기게
네, 어제 복부가 아팠는데 동네 병원에 가보니까 아랫배로 통증이 옮겨갔다고 하니까 그 맹장인 것 같다고 하셔서 저는 곽병원 가는 줄 알고 좋아하면서 갔는데 영상의학과 차 타고 영상의학과를 삼덕동에 가서 그 곽병원에 <laughs> 다니는 중이라서 곽병원으로 다시 왔습니다.
비디오 하고.
전신마취를 하니까 잠이 들는 사이에 다 수술이 끝났네요. 마취가 풀리면서 목이 지금 아픈데 이것도 막 <laughs> 옷이 이상하네요. 막 이런 거 뽑고 <laughs> 피검사하고 막 했습니다. 지금 와이파이를 못 잡겠네요. 와이파이가 안 되네. 네, 감사합니다. N515호실입니다. 어제, 아프긴 어제가 더 아팠는데 오늘은 아랫배만 꾹꾹 쑤셨는데 원래 복부에서 밑으로 굉장히 내려간다고 하네요. 어제 밤새 아파서 못 자고 하나님 살려주세요 <laughs> 하고 그랬습니다. 하나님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민철님 오셨네요. 감사합니다. 네, 자면 안 된다고 해서 마취가 깨야 된다고 해서 <laughs> 방송합니다.
예, 현우는 계명대학교 인제수 나온 대학교 합격했고 오늘 합격했다고 하고, 오늘은 예비번호가 11번이라고 하네요. 예, 좀 야한데 <laughs> 이해해주세요. 수술복이라서 옷 다 벗고 수술복 입고 그랬습니다. 중국 여자는 아닌데요. 예, 저희 조상이 중국 사람이라고 하네요. 예, 민정 지금 수술하고 심호흡하라고 합니다. 지금 배가 많이 아픈데 수술 마취가 풀려서 많이 아픕니다. 복강경으로 한다고 해서 인재성 탈장이 돼서 탈장 수술도 하고 싶어요 했습니다. 예, 저희 조상이 중국이라고 하네요. 예, 어제 배가 너무 아파서 동네 가보니까 복부에 아픈 건 괜찮은데 밑에가 아파요. 난소 자리가 <laughs> 아팠는데 생리를 하고 있어서 생리통인가 했는데 맹장 자리라고 해서 빨리 큰 병원 가보시라고 해서 이제 다니는 병원에 왔습니다. 예, 모든 분들도 건강검진 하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예, 물도 못 먹고 밥도 못 먹고 수술하려면 밥을 먹으면 안 된다고 하고 물 한 컵 마셨다 하는데도 기다리라고 하셔서 4시에 수술하고 지금 5시에 나왔습니다.
<laughs>
건강행복님이시네요.
이거
네, 건강하세요.
96년 이렇게 96년 되었고
네, 건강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네, 좀 어제 해삼을 올렸는데 신기한 것 좀 많이 올려야 <laughs> 인기가 있을 것 같아서
다
이에 다리가 안 좋아서
전주 나갔다가 해삼을 보고 들고 사왔는데 양쪽 끄트머리 먹지 말라고 하셨는데 그걸 맛있게 먹고 나니까 배가 원래 아팠는데 더 아팠습니다.
10만 원 들고 5만 원 들고.
그래서 속상해서 해삼 <laughs> 올린 것 다 내리고 어제 저녁부터 많이 아파서 맹장에 염증이 있어서 아팠던 거라고 하네요. 배가 아프시면 맹장의 가능성이 많네요. 대구 곽병원입니다. 너무 친절하게 해주시고 수술실에 천정에 두려워하지 마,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희와 함께함이라 하고 이사야 말씀이 써져 있어서 하나도 염려가 안 되고 하나님 도와주시고 잘했습니다. 전신마취를 하니까 자고 일어나니까 다들 수술에 마친 잘했습니다. 현재 중 위내시경 할 때도 맞지 않았는데요. 가니까 좀 힘드시겠네요. <laughs> 지금 입이 말라서 말을 못하겠네요. 원래도 말 못하는데 물을 먹으면 안 된다고 해서.
음.
예, 의정부 살 때도 제가 말을 어눌하게 하니까 조선족이냐고 의정부 시장에 가 조선족이냐고 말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렇죠.
대구가 고향인데
음, 그렇죠.
아치가 풀려서 배가 아픈데
그렇잖아.
목도 마르고 물을 못 마시게 하시네요. 이런 거 지금 매달고 있어요. 이런 병실에 있습니다. 엄마가 엄마 커튼 쳐드릴까요? 하고 쳐주고 왔습니다.
여보세요? 전화 아빠야? 어, 저녁은?
수액인 것 같네.
아, 뭐, 그 교육이 16일 날부터 알아요?
<laughs> 수술 가운데
어, 전에 신청해놨던 거. 어, 그 점심은 왜 합니까?
예, 여기가 전국에서 맹장 1등 하시는 병원이라서 걱정이 안 되고
응.
작년에 뭐 이만큼 내가
왜 그래, 박해?
담대하게 잘했습니다. 수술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주는 네.
떡 두 개 하고 이래주더라고.
안심이 돼서 탈장 수술도 더 하고 싶다고 했는데
그래서 맛있더라. 그 맛있더라.
아,
맛있더라.
아, 저거, 장목반에는 가니까 2만 원 주고.
임신이 아닌데 배가 현혼을 가졌을 때 탈장이 되어서
아, 미역도 줘?
그것도 제일 9cm인가 흉터가 남는다고 해서
어, 뭐 그래 많이 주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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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못하고 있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뭐 점심은 뭐 잡쌌어?
지금은 복강경으로 수술했습니다.
아, 돈 줬다며 뜨끈뜨끈한 거 먹지 왜 그러는데? 응.
수술하기 전에 출혈도 있을 수 있고 또 설명을 자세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럼 그 사람들 다 점심 안 먹더나? 아, 미쳤다 전부 다요.
배가 아프네요.
떡 먹고 취해서 그래? 아니야, 그렇게 먹으면 안 돼. 아, 진짜. 아이고, 큰일 났네. 냉동실에 있잖아요.
네, 여기는 6인실이고 6인실 제3거실이라고 이곳에 왔습니다.
하얀 냉장고 있잖아. 응. 거기 서랍 열어봐. 그 안에. 전화 끊지 말고 냉장고 한번 가봐요.
벌써 어두워졌네요. 1시, 2시에 왔나?
여보세요?
점심시간에 왔는데
냉장고 문 열고 오른쪽이나 왼쪽 다 열어봐.
1시 반,
아니, 저거 서랍 여는 데 있잖아요.
12시 45분에 왔는데 1시 반에까지 점심시간이어서 기다렸습니다.
위에 칸에. 냉동실 있잖아요. 정아빠, 정아빠. 냉동고, 냉동고. 제일 위에 칸.
그리고 수술은 4시에 하고
정아빠. 냉동고 제일 위에 칸 문을 열면은요. 어?
네, 회복 잘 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그 제일 밑에 칸에 고기 없어요.
감사합니다. 샬롬.
서랍 여는 데 있잖아. 그 냉동고 안에 서랍 여는 데 있잖아.